안녕하십니까, 손대오입니다. 요즘 웰빙과 웰다잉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잘 산다는 것, 잘 죽는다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숙제입니다. 잘 살아야 잘 죽기 때문입니다. 이십 세기 사상가 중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인 에리히 프롬은 그의 저서 소유냐 존재냐에서 산업화로 인한 물질적 풍요가 가져오는 폐해를 지적하고 소유의 삶에서 존재의 삶으로 옮겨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참된 존재자로서의 사람다운 삶과 보람된 죽음에 대해 통일원리에서는 인간을 중심한 무형실체 세계와 유형실체 세계라는 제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웰빙과 웰다잉의 기본 전제는 사후의 세계라는 영계가 실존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이중구조로 창조하셨습니다. 겉사람인 육신과 속사람인 영인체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삼생을 삽니다. 어머니 복중에서 십 개월, 지상에서 백 년, 영계에 영생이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영인체가 영생할 수 있는 영계를 창조해 두셨습니다. 통일원리에서는 그 영계가 실재한다고 하여 무형실체 세계라고 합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영양소를 잘 섭취하고 태교를 받으며 지상 백 년의 삶을 준비하듯이 지상에서의 백 년 삶은 영계에서의 영원한 삶을 준비합니다. 지상에서의 삶은 영계에서의 영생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참된 웰빙이요 웰다잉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영양소를 잘 섭취해야 건강하게 될까요? 유엔 세계보건기구 현장에서는 건강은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안녕 상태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적인 영양소 섭취를 통한 건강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육신은 육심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심은 본능성을 추구하는 마음입니다. 소위 의, 식, 주, 성, 곧 사랑의 가치를 추구하는 욕구입니다. 육신은 햇빛과 공기로 대별되는 양적인 영양소와 물과 음식물로 대별되는 음적인 영양소를 받고 섭취하며 혈액을 중심한 수수작용으로 성장하고 건강을 유지합니다. 인간의 육신이 육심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듯이 영인체도 마음 부분인 생심과 몸 부분인 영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인체의 마음 부분인 생심은 인간 창조 본연의 가치인 진, 선, 미, 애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육신이 영양소의 좋고 나쁨에 따라 건강의 여부가 갈리는 것처럼 영인체도 그 받는 영양소에 따라서 건강하게 성장하여 빛을 발하든가 아니면 미성숙하게 되든가 하게 됩니다. 그 영양소 가운데 양적인 영양소로 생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은총, 우주의 기운, 진리의 가르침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적인 영양소는 육신으로부터 오는 요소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수고를 감내하면서 선행을 했을 때 느껴지는 기쁨과 보람감은 바로 육신의 행위를 통해 우리의 영인체에 어떤 요소가 간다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육신에게서 영인체에게 가는 요소를 생력 요소라고 합니다. 영인체는 육신으로부터 받기만 하지 않습니다. 영인체에게서 육신에게 돌려주는 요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 육체도 활력이 돋습니다. 신명이 나면 노래도 나오고 춤도 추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육신이 피로해진다든지 병들게 됩니다. 이러한 것은 영인체로부터 육신에게 어떤 요소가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이러한 요소를 생령 요소라고 부릅니다. 영인체가 아름답게 성장하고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육신으로부터 좋은 생명 요소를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생명 요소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육신을 쓴 삶이 선한 삶이어야 합니다. 악한 삶이 아니라 선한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말씨가 바르고 고와야 합니다. 저주하거나 미워하는 말이나 욕설이 아니라 격려하고 배려하고 칭찬하는 말씨를 사용해야 합니다. 행동이 도덕성과 윤리성을 갖춘 행동이어야 합니다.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범죄 행위는 영인체에 치명적입니다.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이웃을 위하는 이타적인 삶이어야 합니다. 위하는 삶, 참사랑의 삶이 곧 좋은 생명 요소가 되고 영인체를 건강하게 하는 영양소입니다. 또한 영인체를 아름다운 발광체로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생명 요소뿐만 아니라 생소를 잘 받아야 합니다. 생소는 하나님의 심정과 만유원력에서 나오는 참사랑입니다. 생소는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생소는 하나님의 은혜, 은총입니다. 생소는 진리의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생소를 받기 위해서 영인체를 성장시키기 위한 생활이 필요합니다. 믿음, 기도, 예배 생활이 필요하고 진리 말씀 공부가 필요합니다. 왜 기도를 하고 찬양과 예배를 드리고 수행을 하며 말씀을 공부합니까? 영인체 성숙의 필수적인 영양소인 생소를 받기 위함입니다. 그러한 진리의 가르침에 입각한 삶을 통해서 영인체의 필수적인 영양소인 좋은 생력 요소를 얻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불신 속에 있고 육욕에 굴복하여 포르노그래피나 사탄적인 유혹에 노출되고 거기에 빠져들면 생소가 막힙니다. 오히려 악령 요소가 영인체에 들어옵니다. 이러한 악령 요소는 영인체에 치명적입니다. 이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육신과 영인체의 관계는 나무와 열매의 관계와 같습니다. 사과나무에 거름을 듬뿍 주고 물을 주고 온도와 햇빛을 잘 맞추어 주면 그 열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과 열매는 크고 빛깔이 좋고 당도가 높은 특상품 사과가 될 것입니다.
이 사과는 특상품이라는 명패를 달고 백화점에 전시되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영양도 제대로 못 받고 일기도 불순하면 사과나무의 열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대로 영글지도 못하고 낙과하여 거름이 되거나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육신과 영인체의 관계가 이와 꼭 같습니다. 영계에 가서 영생할 영인체는 육신을 쓴 상태에서만 성장이 가능합니다. 과일은 나무에 달려 있을 때만 성장, 성숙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영계에 가서는 성장이나 성숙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육신을 쓴 지상의 삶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지상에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것은 용서받아야 합니다. 지상의 삶 속에서 갚을 것은 갚고 채울 것은 채워야 합니다. 은혜와 원수도 지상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천국문의 열쇠를 지상의 베드로에게 맡기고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땅에서 매고 푸는 대로 하늘에서도 매이고 풀린다고 마태복음 십팔 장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천국이든 지옥이든 영인체가 어느 곳에 갈지는 하나님이 정하지 않습니다. 영인체 자신이 정합니다. 영계는 빛의 세계인 것입니다. 만약 영인체가 비도덕적, 비윤리적 삶을 살다 간 영인체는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껴 빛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 어둠의 세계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선한 삶으로 좋은 생명 요소를 받고 좋은 하늘의 생소를 받은 영인체는 빛의 중심 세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빛의 중심 세계가 천국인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 지상에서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를 우리는 매일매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좋은 생명요소, 좋은 생소를 듬뿍 받는 삶으로 진정으로 잘 살고 잘 죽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